이번 시간에는 낄협 한자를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어는 손가락에 끼다라는 뜻이죠. 협착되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기본어에 바탕을 깔아놓고 접근해 보면 큰 대자죠. 사람인이 두 개죠. 두 사람이 큰 곳에 끼어 있죠. 그래서 낄협입니다. 한자는 두 사람이 큰 곳에 큰데 끼어 있다는 거죠. 낄협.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낄협입니다. 이번에는 뭡니까? 손수변이니까 보다 구체적으로 손가락이 끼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손이 끼어 있다는 거죠. 손가락이 끼어 있다. 손가락 낄협 하면 더 좋겠습니다. 손가락 낄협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뺨협협입니다. 뺨은 얼굴에 붙어있는 볼 부분을 말하죠. 끼어 있다는 거죠. 머리에. 머리, 그러니까 사람의 신체 부분에 머리에서 끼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양쪽 좌우의 뺨이라고 이제 보는 것이죠. 가정하는 거죠. 그래서 뺨 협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좁을 협입니다. 기본으로는 좁다라는 것이죠. 좁다. 좁다라는 것에 키포인트를 두고 이 한자를 학습하면은 장기 기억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거죠. 개견입니다. 낄협이죠. 지나가다가 개가 끼었다는 거죠. 끼어서 빠져나오질 못하고 있다는 거죠. 뭐 결과적으로 뭡니까? 공간이 매우 좁다는 얘기죠. 개가 지나가다가 낄 만큼 거리가 또는 공간이 좁다는 뜻입니다. 좁을 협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설명한 방법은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하는 학습 방법입니다. 한자사랑이 약 8천여 자를 이와 같은 방법으로 풀이했습니다. 벌써 10한 몇 년 되겠죠. 어쨌든 지금 설명하고 있는 학습 방법이 공감대가 형성된다면 구독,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. 지금은 8,000자를 풀이했지만 반응이 좋으면 2,000자를 추가하여 약 10,000여 여자를 유튜브에 공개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갑골문자 학습은 나중에 읽어보시면 되겠지만 생각보다 갑골문자로 풀이하게 되면 추상적인 내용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. 2023년 현재 시점에서 99%가 풀이되는데 시대를 역행하면서 수백 년, 수천 년의 즉 뭡니까? 수백 년, 수천 년으로 올라가서 거슬러 올라가서 학습할 방법은 조금 무리한 방법이겠죠. 선택은 여러분들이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